여러분, 이렇게 격려하고 함께 해 주셔서 참으로 고맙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역사를 만드는 주인입니다. 여러분, 이재명을 지지하되 찬양하지 말고 도와주지 말고 본인의 일을 하십시오. 삼월 구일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느냐 안 되느냐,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결정되는 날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운명이 결정되는 날입니다. 맞습니까? 누군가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보복하기 위해서 우리의 미래를 희생시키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그러실 겁니다. 바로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 여러분의 다음 세대에게 희망을 만들어주고 도전할 수 있는 기회 넘치는 세상을 만들어주기 위한 선택을 하실 겁니다. 여러분을 믿어도 되겠지요?